20개까지요? 저 잠깐 메일 좀 쓸 게 있어가지고 잠깐만 다른 것 좀 하고 있을게요. 일단 요거 사람들 좀 보시고. 캐릭터 생성요? 한번 해볼까요? 궁금한 건 일단 제가 해드릴게요. 이게 선택이 안 돼요 지금. 소서리스랑 숫자는 안 되네. 캐릭터 이름에 숫자는 안 써지네요. A.
Good day.
캐릭터 생성이 많이 될수록 창고가 늘어난다고요? 일단은 그대로입니다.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아. 창고 캐릭터로 쓸 수 있으니까. 아, 이해했어요. B.
Good day.
계속 만들어지는데 지금 몇 개 만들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지금 14개까지 만들었거든요. L. 지금 14개, 요거 만들면 15개째예요.
Good day.
15. 그러니까 맞아요. 16진수로 갈 수도 있으니까 16개가 max일 수도 있겠네요. L, M, N.
Good day.
지금 16개째예요 이게. 여기서 하나 더 만들어지냐 안 만들어지냐 그게 문제죠. 아, 싱글 캐릭이라 그럴 수도 있겠다. 가올님 말씀처럼. 하려면 그 다음 5죠. 되는데요? 싱글이라 그런 거 아니야? 싱글이라? 진짜? 싱글이라 되는 거 아니야? 17째는 돼요. 17째 현재는 17째는 됩니다.
20개까지요? 알겠습니다. 20개까지만 해볼게요. 스타더스님 말씀처럼. 지금 17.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이거든요, 지금. 되는데요?
Good day.
21번째까지 되는데요? 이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싱글이라서 아마 될 수도 있습니다. 싱글이라서. 싱글이라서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일단은.